안녕하세요. 주식 공부입니다. 며칠 전 밑에 집에 물이 새서 당황했는데 유튜브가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LED로 등을 교체할 때도 도움을 받았습니다. 저도 다급한 누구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유튜브가 되고 싶습니다. 지금은 비록 잘 못하지만 하다보면 조금씩이라도 나아질 거라 믿습니다. 저는 초보 때는 매매를 거의 매일 하다시피 하고 자주 했었는데 점점 가면서 매매 횟수가 줄어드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먼저 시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종합지수가 쭉 상승합니다. 지금 3300이죠. 그러면 여기는 시작점이 100이에요. 그럼 가끔가다 파입니다. IMF, 2008년 금융위기, 코로나 파이는데 이렇게 많이 안 파이죠. 사실은 저 차트를 보면은 IMF 요만큼 찌그러지고 금융위기 지금 이렇게 길게 보면은 보이지도 않아요. 코로나. 근데 요거를 무서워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 꼭진가 그리고 여기서 다 팔고 계속 올라가니까 또 따라서 사고 또 여기가 꼭진가 팔고 이러면은 이 수익도 별로 안 나고 성적도 별로 안 좋습니다. 제가 해본 결과. 그래서 그냥 시장에 좀 머물러 있어야지 이게 수익이 꾸준히 나는 거지. 이런 때 천재지변이 일어나서 떨어지면은 추가 매수해서 기다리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도 이렇게 너무 급등하고 이렇게 되면 원위치로 오죠. 이런 거는 조금씩 줄여주고 또 너무 떨어지면 사고 이런 거는 저도 좋아합니다. 하여튼 뭐 완벽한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책을 보고 나서 성적이 좋아졌는데요. 3년 동안 계속 손실나는 게 멈추고 조금씩 수익이 나기 시작했는데요. 오늘은 며칠 전에 다 보고 도서관에 책을 갖다 준 타이밍의 마법사들이라는 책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잭 슈에거 지음인데 시장의 마법사들이라는 유명한 책이 있는데 그 총 4편짜리를 지은 분입니다.
2020년 12월 30일 초판 일쇄 발행됐고요. 위대한 트레이더 55인의 성공 법칙. 그래서 공통점을 찾아내려고 노력한 것 같습니다. 성공한 트레이더 가운데 많은 사람이 초반에 실패를 경험했다는 사실이다. 심지어 몇 번이나 빈털터리가 된 경험도 드물지 않았다. 두 가지 교훈. 1. 실패는 예측 불가능하다. 위대한 트레이더들조차도 처음에는 실패하는 경우가 흔히 있고 심지어 실패를 반복하기도 한다. 결국 성공한 사람들에게도 초반의 실패는 당연한 일이었다. 트레이딩에 나서는 사람들이 대부분 처음에는 실패를 경험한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출발은 적은 금액으로 하는 것이 좋다. 어쩔 수 없이 치러야 할 수업료라면 적은 편이 낫기 때문이다. 2. 끈기는 성공의 중요한 요소이다. 이 장에서 자세히 소개한 트레이더들과 같은 유형의 실패를 경험했다면 대부분 포기하고 다른 일을 시도했을 것이다. 그들 역시 그렇게 하는 편이 더 쉬웠을 것이다. 지칠 줄 모르는 끈기가 아니었다면 많은 시장의 마법사들은 자신의 잠재력이 어디까지인지 결코 발견하지 못했을 것이다. 기본적 분석에 충실했던 짐 로저스. 짐 로저스는 트레이더로서 경이적인 성공을 거두었다. 1978년 조지 소로스와 함께 역사상 가장 성공한 헤지펀드 중 하나인 퀀텀 펀드를 설립했다. 기본적 분석을 중시하고 기술적 분석을 싫어한다. 기술적 분석으로 최고의 수익률을 이뤄낸 마티 슈워츠. 트레이딩에 어떤 방법이 효과가 있는 것처럼 명확하게 의견이 나뉘고 각자의 견해를 완강히 고수하는 주제도 찾기 어려울 것이다. 전적으로 기본적 분석을 근거로 판단하는 로저스에게 기술적 분석은 엉터리 약이나 다를 바 없다. 반면 기본적 분석으로 늘 손실을 봤던 슈워츠는 기술적 분석으로 놀라운 성과를 올렸다.
두 사람 모두 눈부신 성공을 거두었고 두 사람 모두 서로의 방법을 전적으로 경멸하며 냉소적으로 바라본다. 자신만의 정답 찾기. 로저스와 슈워츠의 엇갈린 관점은 무엇을 말하는가? 시장에 유일하게 정확한 길은 없다는 사실이다. 시장에는 발견해야 하는 유일한 비법도 유일하게 옳은 트레이딩 방법도 없다. 단 하나의 정답을 찾아 헤매는 사람들은 정답을 얻는 것은 고사하고 아직 제대로 된 질문도 하지 못하고 있다. 시장에서 돈을 버는 방법은 무수히 많지만 불행히도 어느 것도 찾기가 쉽지 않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성공에 이르는 방법이 많고 다양하다는 사실이다. 로저스처럼 오로지 기본적 분석만을 활용해 성공하는 트레이더도 있고 슈워츠와 같이 기술적 분석만으로 성공하는 트레이더도 있다. 두 가지 방법을 모두 활용하는 사람들도 있다. 수개월, 수년간 같은 포지션을 유지해 성공하는 사람도 있고 분단위로 시간을 나누어 대응해 성공하는 사람들도 있다. 시장에서 성공은 단 하나의 정답을 찾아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데 달려있고 그 방법은 사람마다 다르다. 자신의 성격에 맞는 방법을 찾아라. 성공한 트레이더들의 공통점. 성공한 트레이더는 자신의 성격에 맞는 방법론을 개발한다. 그러나 사람들은 언제나 자신의 성격과 능력에 가장 잘 맞는 방법론에서 벗어나 헤맨다. 다음은 브루스 코브너라는 사람인데 10년 동안 연평균 87% 복리 수익을 달성한 분입니다. 비법은 들어가기 전에 나올 지점을 정한다. 패배도 경기의 일부다. 이길 것을 알고 시작하면 손실을 감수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궁극적으로 이익을 내기 위한 과정의 일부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기꺼이 패배하라. 기꺼이 지지 못하면 이길 수 없다. 그 다음 레이 달리오.
배움으로 이어질 수 있다면 실수도 좋은 것임을 인식한다. 실패해도 괜찮지만 실수를 인지하고 분석해 배우지 못하는 것은 용납되지 않는 문화를 조성한다. 나 자신도 당연히 실수를 저지르고 내게도 약점이 있다는 사실을 인식한다. 내 주변 사람들, 나를 위해 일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다. 중요한 것은 실수를 대하는 태도이다. 잘 대처할 경우 빠른 개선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배움의 기회로서 실수를 대한다면 실수도 기대되는 일이 될 것이다. 올바른 길로 가는 과정에서 틀리기를 마다하지 않는다면 많은 것을 배울 것이다. 얼마 전에 어느 방송에서 존리라는 분이 한 말이 생각이 납니다. 주식은 보유 자체가 기쁨이다. 배당도 준다. 1년에 10% 오르면 엄청 좋은 시장이다. 내가 이 회사의 사장이라 생각하라. 좋은 주식이란 확장성이 있고, 확장성이 있는 거는 예를 들어 게임 업체 같은 겁니다. 진입장벽이 높은 기업, 맥도날드를 예를 들었습니다. 최소한 3년 이상 좋은 기업은 절대 안 판다. 방송에서 존리라는 분을 가끔 뵀는데요. 어떠한 질문, 어떠한 상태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일관된 방향으로 주장을 하는 분이라 제가 존경하는 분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타이밍의 마법사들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뒤에도 55인의 위대한 트레이더의 성공 법칙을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책 소개가 서툴었지만 조금씩 나아질 거라 믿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